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함께 신앙 고백하심으로 수요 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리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의 바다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수요 예배를 기억하고 오늘도 이 귀하고 복된 예배 자리로 인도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의 예배가 지치고 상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마음속에 새 힘과 새 능력의 예배가 되게 하시고, 돌아가는 성도들의 그 마음속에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 십자가의 보혈이 충만하여 또 남은 이 한 주를 십자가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성경 봉독하시겠습니다. 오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오십이 장 십칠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본문이 길기 때문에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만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간 지 삼십칠 년, 곧 바벨론의 에윌므로닥 왕의 즉위 원년 열두째 달 스물다섯째 날 그가 유다의 여호야긴 왕의 머리를 들어주었고 감옥에서 풀어주었더라. 그에게 친절하게 말하고 그의 자리를 그와 함께 바벨론에 있는 왕들의 자리보다 높이고 그 죄수의 의복을 갈아입혔고 그의 평생 동안 항상 왕의 앞에서 먹게 하였으며 그가 날마다 쓸 것을 바벨론의 왕에게서 받은 정량이 있었고 죽는 날까지 곧 종신토록 받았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 오십이 장 십칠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말씀의 성취라는 제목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서의 마지막입니다. 크게 이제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먼저 십칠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는 성전에서 모든 것들이 바벨론의 약탈을 당하는 내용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는 이스라엘의 이야기가 기록되고, 그리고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는 이스라엘 왕 여호야긴 왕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세 가지의 이야기들은 전부 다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성전 약탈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리 십칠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갈대아 사람은 또 여호와의 성전의 두 놋기둥과 받침들과 여호와의 성전의 놋대야를 깨트려 그 놋을 바벨론으로 가져갔고, 가마들과 부삽들과 부집게들과 주바들과 숟가락들과 섬길 때에 쓰는 모든 놋그릇을 다 가져갔고, 여기 갈대아인이란 갈대아 바벨론의 군인들을 뜻하는 표현입니다. 예루살렘을 공격하러 왔던 이 군인들이 전쟁의 전리품으로 성전 안에 들어가서 성전에 놋으로 장식되었거나 혹은 놋으로 만들어져 있는, 아무튼 놋이 들어간 모든 기구들을 전부 약탈해 갑니다. 여기 이십 절 하반절 말씀을 보시면 그 양이 얼마나 대단한지, 이 모든 놋 기구의 놋 무게는 헤아릴 수 없었더라, 이렇게 기록할 만큼 성전에 붙어있는 놋이란 놋은 전부 완벽하게 제거해서 떼갑니다. 반면 바벨론의 사령관들은 여기 십구 절입니다. 사령관은 잔들과 화로들과 주발들과 솥들과 촛대들과 숟가락들과 바리들 곧 금으로 만든 물건의 금과 은으로 만든 물건의 은을 가져왔더라. 바벨론의 사령관들은 성전 안에 들어가서 금과 은으로 만들어진 모든 기구들을 이제 전리품으로 약탈합니다. 군인들은 성전 안에 놋을 챙기고 사령관들은 성전 안에 있는 금과 은을 챙기고, 자, 그럼 이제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솔로몬의 성전은 금과 은과 놋으로 정말 화려하고 아름답게 꾸며진 성전입니다. 온 벽에 금과 은과 놋이 장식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바벨론 군대가 쳐들어와서 벽에 붙어있는 금 떼고 은 떼고 놋을 전부 떼버렸습니다. 금과 은과 놋, 그 벽에 붙어있는 거 떼내기 위해선 벽을 파고 부수고 때려야겠죠. 또 그렇게 금과 은과 놋을 떼고 나면 그 빈자리는 또 얼마나 흉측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솔로몬 성전은 그야말로 상처만 가득한 폐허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되었나요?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죠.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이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에 이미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열왕기상 구 장 육 절에서 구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너희나 너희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내가 이스라엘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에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솔로몬 이 성전이 완공이 될 때 하나님께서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 하더라도 너희가 나를 따르지 않고 너희가 내 계명을 벗어나면 내가 이거 던져버리겠다. 이 말씀의 성취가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사실 이 말씀대로 하자면 솔로몬의 성전은 완공이 되자마자 사실은 부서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나서 그 다음에 행한 것이 각종 우상의 신전을 세운 일이거든요. 이로 인해 이스라엘 곳곳에 산당이 세워지고 이 산당은, 이 우상 숭배는 바벨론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까지 사라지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이스라엘을 향해 오래오래 참으시면서 끊임없이 선지자를 보내 내 백성아 거기서 돌아와라 외치십니다.
그러나 아무도 이 음성에 반응하지를 못하죠. 결국 하나님은 그 약속대로 이 성전을 무너뜨립니다. 자, 그러니 지금 이 성전이 무너졌다는 의미는 사람의 의지나 각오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인생 아무도 없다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전이 무너졌다는 사실에는 이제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 그 약속이 반드시 성취된다 하는 의미가 있고, 또 둘째는 사람의 힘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얻어내거나 쟁취할 수 있는 것은 불가능하다라는 메시지가 지금 이 안에 담겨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사건을 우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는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는 이스라엘의 이야기입니다. 먼저 이십사 절 한번 보겠습니다. 사령관이 대제사장 스라야와 부제사장 스바냐와 성전 문지기 세 사람을 사로잡고 또 성 안에서 사람을 사로잡았으니 곧 군사를 거느린 지휘관 한 사람과 또 성중에서 만난 왕의 내시 칠 명과 군인을 감독하는 군 지휘관의 서기관 하나와 성 안에서 만난 평민 육십 명이라. 자, 지금 여기에 나열된 사람들의 공통점은 전부 이 당시 예루살렘의 실권을 잡았던 자들이고 끝까지 남아서 바벨론과 싸우던 사람들입니다. 대제사장, 부제사장, 성전 문지기, 군대 지휘관, 서기관, 내시, 그리고 평민 육십 명. 이들은 끝까지 바벨론과 싸우다가 여기 이십칠 절에 기록된 말씀처럼 전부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이 말씀이 예레미야 마지막에 왜 기록이 되었냐면 그동안 예레미야의 한결같은 메시지가 뭡니까? 바벨론에 항복해라죠. 바벨론에 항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다. 그러나 이들은 항복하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자신들의 상식과 이성과 논리로 볼 때 바벨론에 항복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배반하는 반역 행위입니다. 이방인들이 거룩한 예루살렘에 들어오고 예루살렘 성전을 짓밟는데 이걸 두고 볼 수는 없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이들은 성전을 지키고 하나님을 지키기 위해서 끝까지 싸우지만 그 결국은 죽음입니다. 이 사건 오늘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죠. 믿음 생활은 내 생각이나 내 상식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믿음 생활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지금 보고 있듯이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선악과 사건 이후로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거나 분별하는 것이 사람에게는 불가능해졌습니다. 그러니 이제 사람은 다시 태어나야 됩니다. 다시 태어난 사람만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를 위해서 누가 오셨나요? 성령님이 오셨죠.
오순절 성령이 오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성령이 임하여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성도가 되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요? 그러면 성령이 임하여 분별하게 된 하나님의 뜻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믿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 아닙니까? 여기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한번 보십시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라. 성령이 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게 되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히 지키는 것에 있는 게 아니라 이 말씀이 누구를 증거한다고요? 아들을 증거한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말씀이 바로 성경이구나. 이걸 분별하게 되고 그 아들을 믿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게 바로 성령이 임하여 다시 태어난 거듭난 성도의 확실한 증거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뜻을 분별하지를 못하고 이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말씀대로 삽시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끝까지 바벨론과 맞서 싸우다 비참하게 죽음을 맞이했던 이들처럼 우리 하나님의 말씀대로 삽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지 못하면 그 마지막은 그저 죽음일 뿐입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의 사명은 불신자일 뿐만 아니라 교회에 출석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에 있습니다. 말씀대로 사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중요한 것이다 하고 증언하는, 그래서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도 여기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성령이 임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내 증인이 된다고요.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증인입니다. 세상 사람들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도 예수님을 증거해야 됩니다. 우리가 미리 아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받은 사명 아닙니까? 자, 이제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까지는 삼 차에 걸쳐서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느부갓네살이 사로잡아간 백성은 이러하니라. 제칠 년에 유다인이 삼천이십삼 명이요, 느부갓네살의 열여덟째 해에 예루살렘에서 사로잡아간 자가 팔백삼십이 명이요, 느부갓네살의 제이십삼 년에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로잡아간 유다 사람이 칠백사십오 명이니 그 총수가 사천육백 명이더라. 일, 이, 삼 차에 걸쳐서 총 사천육백여 명의 사람들이 잡혀가게 되는데 이 숫자는 여자와 어린아이는 제외한 숫자입니다. 그리고 이 숫자는 예루살렘 안에서만 잡아간 사람들의 숫자입니다.
전체가 아니라 오직 예루살렘 안에서만. 그리고 이들은 이스라엘의 엘리트 계층입니다. 똑똑한 사람들만 사로잡아 간 거죠. 그것도 십오 년 동안 일, 이, 삼 차에 걸쳐서 똑똑한 사람들을 죄다, 이 사실 예루살렘에서만 사천육백 명이지 다른 지역에서는 또 그만큼의 숫자가 사로잡혀 간 거 아닙니까? 그러니 지금 이스라엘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재기할 수가 없죠. 지성인들, 기술자들, 문화인들 전부 다 끌려갔으니까요. 자, 그리고 이 말씀 역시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숭배를 하면 너희가 다른 나라의 포로로 잡혀갈 것임을 이미 약속하셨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삼십육 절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너와 내가 세울 내 임금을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나라로 끌어가리시리니. 삼십칠 절 여호와께서 너를 끌어가시는 모든 민족 중에서 네가 놀람과 속담과 비방거리가 될 것이라. 사십일 절 네가 자녀를 낳을지라도 그들이 포로가 되므로 너와 함께 있지 못할 것이며. 자, 지금 이 신명기의 말씀의 성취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다 이거죠. 이스라엘은 완전히 폐허가 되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 이, 삼 차에 걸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은 여호야긴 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삼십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유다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간 지 삼십칠 년 곧 바벨론의 에월 므로닥 왕의 즉위 원년 열두째 달 스물다섯째 날 그가 유다의 여호야긴 왕의 머리를 들어주었고 감옥에서 풀어주었더라. 그에게 친절하게 말하고 그의 자리를 그와 함께 바벨론에 있는 왕들의 자리보다 높이고 그 죄수의 의복을 갈아입혔고 그의 평생 동안 왕의, 항상 왕의 앞에서 먹게 하였으며 그가 날마다 쓸 것을 바벨론의 왕에게서 받은 정량이 있었고 죽는 날까지 곧 종신토록 받았더라. 여호야긴 왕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여호야긴 왕은 십팔 세가 되던 해 이제 유다의 왕이 되었지만 왕이 된 지 겨우 삼 개월 만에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는 왕입니다. 십팔 세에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무려 삼십칠 년 동안 옥살이를 하게 되는데 이제 이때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정신병에 걸려가지고 산에서 들짐승과 함께 살 때 이제 그 아들 에월 므로닥 왕이 이제 왕의 자리를 차지하고, 왕자죠 지금은 왕의 자리를 차지하고 이제 바벨론을 통치했다 그럽니다. 후에 동-, 정신이 돌아온 이 느부갓네살 왕이 아들 에월 므로닥을 왕의 자리에서 끌어내고 잠시 동안 감옥에 가두게 되는데, 이때 이 감옥에서 에월 므로닥 왕이 여호야긴 왕을 만나가지고 서로 친구가 되어 우정을 나누게 되었다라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그래서 후에 왕의 자리에 오른 에월 므로닥이 삼십칠 년 동안 감옥에 갇혀있는 이 여호야긴 왕을 풀어주고 한평생 같이 먹으며 우정을 나누었다 이거죠.
이런 이야기가 진짜인지는 뭐 알 수 없겠지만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바벨론에 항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 그랬죠. 그러나 아무도 항복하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딱 한 사람, 여호야긴 왕은 항복을 했습니다. 그것도 왕이 된 지 겨우 삼 개월 만에 항복을 하게 됩니다. 여기 열왕기하 이십사 장 십이 절 말씀 보시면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그의 어머니와 신복과 지도자들과 내시들과 함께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매 왕이 잡으니 때는 바벨론 왕 여덟째 해이더라. 이 여호야긴 왕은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유일하게 항복한 왕입니다. 여호야긴 왕이 왜 항복을 했는지에 대한 내용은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마지막 결과는 여호야긴 왕이 생명을 얻습니다. 물론 삼십칠 년 동안 감옥살이를 하게 되었지만 결국엔 그의 머리가 들리고 바벨론의 속국이 되어 있는 여러 왕들보다 더욱 높은 자리에 앉고 평생을 바벨론 왕의 친구로서 대접받으며 살게 됩니다. 자, 지금 이 사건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했더니 바벨론의 왕의 친구가 되고 생명을 얻게 되었더라, 복을 받게 되었더라, 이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여호야긴 왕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해서 항복한 왕은 아닙니다. 열왕기하 이십사 장 구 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야긴이 그 아버지의 모든 행위를 따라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이 여호야긴 왕도 하나님께 순종할 줄을 모르는 악한 왕입니다. 그러나 어떤 상황과 환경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바벨론에 항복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이유가 무엇이 되었든 항복하면 내가 살려주겠다, 생명 주겠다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성취가 되었다 이겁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 여호야긴 왕의 마음속 동기가 무엇이 되었든, 그 동기가 악하든 선하든, 그 주변 환경이 여호야긴 왕을 몰아갔든 어쨌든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에만 관심이 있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이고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우리는 흔히 하나님은 외모가 아니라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다 이런 이야기 많이 하죠. 맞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그런데 이 중심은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의 마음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은 언제나 악하거든요. 내가 하나님을 정말 사랑합니다 아무리 고백해도 그 고백하는 순간조차 우리의 사랑은 거짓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는 내 자녀를 더 사랑하고 내 가정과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들을 훨씬 더 사랑하는 인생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서 나는 아닙니다 그러면 스스로를 속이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우린 정말 그런 인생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보시는 우리의 중심은 우리의 마음이 아닙니다. 그럼 하나님은 대체 우리의 중심에 무엇을 보신다는 이야기입니까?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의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삼십삼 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 지금 여기 기록되어 있듯이 하나님께서 보시는 중심이 뭔가요? 우리 마음에 새겨버리신 하나님의 법 아닙니까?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약속. 내가 너의 마음에 내 법을 새겨버리고 그때부터는 이제 너는 무조건 내 백성이 되는 것이다. 이 법이 새겨진 이상 하나님은 더 이상 내 마음의 동기나 내 삶의 행동을 보지를 않습니다. 이 법이 새겨져 있는 이상 네가 어떤 사람이든 너는 무조건 내 것이다. 그럼 우리 마음에 새겨진 이 법이 뭔가요? 바로 성령이죠. 다른 말로 예수님의 영, 또 다르게 표현하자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입니다. 예수님의 피. 예수님의 피가 내 모든 죄를 지금 덮고 있기 때문에 너는 내 것이다. 너는 내 자녀다. 그러니까 이 예레미야 오십이 장의 마지막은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것이 그 주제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가 되기에 그 약속을 따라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셨고 그 약속을 따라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그리고 그 약속을 따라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습니다. 전부 이루어졌죠. 그리고 그 성령이 임했기에 하나님의 그 약속을 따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 칭함을 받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 칭함받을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무슨 조건이 있나요? 우리가 얼마나 선한가요? 말도 안 되죠. 날마다 죄 짓는 인생 아닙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우리가 의롭다 칭함받고 하나님의 자녀라 칭함받습니다. 자, 그럼 이제 남아있는 하나님의 약속은 뭔가요? 바로 하나뿐이죠. 재림입니다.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성도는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확신하기 때문에 예수님 오실 그날을 기다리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의 마지막인 마라나타로 끝나는 거죠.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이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은 그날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예수님이 오시는 것은 확정된 사실입니다. 그날을 기대하며 기다리며 오늘 주께서 허락하신 이 상황과 환경 가운데 감사와 기쁨으로 그리고 떨림과 설림으로 우리에게 맡기신 복음의 증인된 사명, 이 사명을 잘 감당하며 살아가는 그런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약속대로 우리 마음에 주의 법을 새겨주셨고 이로 인해 우리를 주의 자녀라 칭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그 약속을 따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만날 그날을 기대하며 기다리는 이 땅의 모든 성도들에게 성령의 충만함 부어주셔서 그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감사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고 찬양할 수 있고 또 내게 주신 복음의 담대한 이 증인된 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이 맡기신 사명 잘 감당하며 주의 약속의 성취를 기다리는 우리 이레교회와 성도들과 온 세계 교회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